쭈 남매.
쭈 남매. 안녕하세요, 쭈남매예요.
안녕하세요, 쭈남매예요.
오늘은
오늘은
우리끼리 키즈카페 하늘마을 도담점 배 철권 쓰리 대회를 시작하겠습니다.
사마귀권 해보겠습니다. 나와. 나 이 캐릭터. 아, 왜 똑같은 거 하세요?
어, 둘 다, 둘 다 한국 캐릭터 화랑, 하얀색이 주혁이, 어, 검정색이 주아.
아기.
어, 잠깐만. 야, 잠깐만. 아니, 얘 너무 센. 저기요?
자, 첫판 이주아 승.
아직 안 끝났어요.
오,
어. 아, 갑자기 흐른 검?
오, 오, 대단한데, 오, 으야. 자, 일 대 일.
이때를 많이 공격.
아, 오빠가 너무 비겁하죠? 시작하자마자.
<laughs> 아니, 근데 너무 내가 지고 있는 것 같은데.
자, 자리가 바뀌었어요.
어, 어, 잠깐만, 잠깐만, 잠깐만.
오, 이주아 승!
야, 잠깐만, 잠깐만.
주아 승리 손들어요. 주아 승리.
저요! 저요! 아야, 아파, 아파.
자, 두 번째 판. 주혁이가, 아, 에디로 가네요. 에디.
큰아빠가 좋아하는 캐릭터. 어! 저걸 막노. 호호!
오빠는 진짜
호호! 와!
아, 이주아 위험합니다.
호호!
아, 이주혁 일 승. 와, 주아가 손 놓고 있었는데 그 사이를 그냥 바로 때리네요.
<laughs>
오빠가.
하! 땅블링!
과연, 오, 오,
아! 아, 야, 주아야, 날라차기를 막는 건 아니지.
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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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역전!
아, 잠깐만, 잠깐만.
우와! 일 대 일.
어, 여기 아빠 있네.
<laughs>
아, 비겁하게 안 일어나죠. 오오오, 오, 역전! 역전! 이주아 승! 엄청 못하죠?
이거 편집해서 잘라요.
편집 없죠? 안 자를 거죠?
아, 왜? 아, 왜?
마지막.
에이, 마지막은 아니. 이거 아빠 닮은 사람.
그게 왜 아빠를 닮아?
<laughs> 못생기면 아빠 닮은 거 아닌가? 아니. 어. 어?
자, 어떻게 보면 둘 다 그냥 막 누르기죠. 막 누르기. 어, 그 사이에 주아가 또 이겼어. <laughs> 겁나서 못 일어나죠. 일어나면 맞으니까. 오, 역전할 수 있을까요? 이주 역시.
음.
어, 까불다가 맞죠?
<laughs>
어. 그렇지, 그렇지. 오, 역전한다. 어허, 비슷비슷.
아!
아!
야!
주아, 최종 승리 삼 대 영.
에이!
자, 주아의 삼 대 영 승리로 끝났습니다. 이주아는 마시고 싶은 음료수를 마셔도 됩니다.
아, 예!
자, 이제 끝. 안녕.
안녕.